네, 오늘 오전 동안, 아, 먼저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감기 때문에 목이 너무 잠겨서 목소리가 좀 그래요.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오전 동안 어, 이거 저 혼자 한 거예요. 다른 분들은 한 배낭씩 다 가져가셨고요. 같이 오신 일행분도 한 배낭 해서 가져가셨어요. 그리고 제가 해온 거 끝부분이 조금 억센 부분은 조금씩 다 잘라냈어요. 여기 찌꺼기도 빼내면서 조금씩 다 잘라냈고요. 손질을 한 거예요. 손질을 한 게 이만큼이에요. 오전 동안 한 개. 아, 충남도 고사리들이 지금 엄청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 어, 고사리는 빨리 데쳐야지, 안 그러면 억세지기 때문에 지금 물 끓여서 바로 데치도록 할게요. 자, 오늘 산행 어땠는지 한번 보실게요. 저는 그동안 고사리 데쳐 놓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산타연유입니다. 네, 여기 잠깐 올라오면서 고사리를 꺾었어요. 지금 보시면 네, 토실토실 고사리 너무 좋죠. 잠깐 올라오면서 손에 한 주먹 넣고 지금 이제 시작이에요. 시작인데 아마 다음 한 며칠 있으면 엄청 많이 올라올 것 같아요. 네, 아직은 조금 이르긴 한데 어, 고사리들이 지금 쏙쏙쏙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저는 또 찾아볼게요. 열심히 뻘뻘. 여기가 전부 다, 이 산이 전부 다 고사리, 고사리, 고사리 바, 사, 산인데 고사리 밭이라고 할게요. 진짜 고사리 정말 많은 곳인데 조금 이르긴 해요. 네, 올라온 것들이 많이 보이고 있으니까 좀 꺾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에도 취나물이 이제 이만큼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취나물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디 갔지? 네, 요거 오이풀이에요. 오이풀. 오이풀도 요만큼 올라오고 있네요. 요거 오이풀 식용입니다. 자, 고사리 깎는 소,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톡. 고사리나 깎는 손맛이지요. 와, 많다. 아, 너무 부드러워요. 어, 굵다. 왕건이. 어, 재밌어. 여기 누가 밟았어. <laughs> 진짜 많아요. 금방 한 움큼. 여기도 있고. 아, 많다 많다.
아, 아쉬워. 엄나무순이 아직 요만해요. 이제 잎을 막 틔우려고 하고 있어요. 아직 조금 빠르네요. 아, 작년에 시기를 너무 잘 맞췄었는데 원래는 아, 요거 보세요. 요게 이마, 요만큼 이제 올라와요. 에, 엄나무순은 오늘 못할 것 같아요. 한 삼 일, 사 일 정도? 아, 근데 저는 평일은 안 될 것 같고 주말에는 좀 자랐을 것 같고, 주말에, 아, 다음 주말에 당귀순하러 가야 되는데 강원도로. <laughs> 몸이 두 개였으면 좋겠습니다. 아, 뒤에 진달래는 너무 이쁘고요. 자, 저는 이제 나가면서 고사리 좀 더 꺾어 보도록 할게요. 아, 많다. 진짜 많다. 여기 고사리 밭에 이거 망개나무예요. 망개나무. 어, 뿌리를 어, 한약재로 발개라고 하죠. 발개. 어, 토복령이라는 중국 약재랑 아, 비슷하다고 해서 그냥 토복령이라고 부르시는데 원래 정식 우리나라 한약명은 발개입니다. 발개. 네. 쓰는데 이거 가시가 있어서 이게 워낙 많아요, 이쪽에. 그래서 다닐 때 아, 다리 안 긁히게 조심해야 됩니다. 자, 여기도 와, 진짜 많아요. 이거는 뭐 오늘 고사리 맘먹고 하면 와, 진짜 엄청나게 하겠는데요. 아, 고사리는 지금 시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너무 좋죠. 아, 산속에 목련꽃이 아, 목련꽃이 피네요. 아, 밖에서 보는 것보다 이렇게 산속에서 이 목련꽃을 보니까 너무 예쁘네요. 아, 이렇게 진달래도 있고 이 주변으로 너무 많아요. 아, 거의 밭 수준이야, 밭 수준. 요거 한 오 분 동안, 오 분, 삼 분 동안 깎은 게 이만큼이에요. 아, 고사리 너무 좋죠. 아. 자, 저는 또 열심히 깎을게요. 고사리는 키가 작은 사람이 좀 유리한 것 같아요. 밑에서 보면 참 잘 보이는데 키가 큰 사람도 위에서 보면 잘 안 보여요. 밑에서 쏙쏙 올라오는 것들이 잘 보이는데 여기 보세요. 아, 완전 토실토실해요. 이거 여기도 이거 한번 보세요. 굵기.
완전 좋죠. 토실토실. 제 손에 벌써 한 주먹이에요. 고사리가. 어. 여기 한번 보세요. 고사리가. 아, 통통하니. 완전 통통해요. 너무 부드러울 때라서. 아, 여기 또 있었는데. 아, 저쪽에. 좀 깎을게요. <laughs> 너무 재밌어요. 자, 이게 고사리 묵삭대들이에요. 고사리 묵삭대들. 자, 고사리 꺾으실 때 팁 하나 드리자면, 이렇게 쭉 가시다가, 어, 네, 여기 고사리가 하나 보여요. 밑에도 있어요. 그러면 자세를 낮추세요. 자세를 낮춰서 주변을 이렇게 살펴보시면, 네, 잘 안 보이던 고사리들이 보입니다. 이렇게 수풀에 가려져서 잘 안 보여요. 얘들 위에서 보면. 근데 이렇게 보세요. 지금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이렇게 숨어서 잘 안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자세를 낮추시면 잘 보여요. 그러면 톡톡 다 똑똑똑 손맛을 보시면서 끊어주시면 됩니다. 쉽죠? 이 뭐 고사리는 그냥 가서 보이면 보이는 대로 꺾고 오면 되는 것을. 아유, 재밌다. 아, 완전 보드라울 때예요. 여기도 오동통통 고사리. 자, 저는 이제 그만 내려가겠습니다.